안녕하세요. 생명을 살리는 약국 서약사입니다. 예, 벌써 이월이 되었어요. 이월과 삼월에 이 환절기에 가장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네, 오늘은 환절기 건강관리를 위해서 또 무엇을 예비하고 또 건강관리를 위하여 중점을 두어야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예, 첫 번째는 수분관리입니다. 예, 두 번째는 어, 햇볕관리입니다. 햇볕을 많이 쬐므로 인해서 비타민 D의 섭취가 많이 요구되는 때입니다. 세 번째는 혈관 관리입니다. 혈관 질환들로 인해서 이월과 삼월에 많은 위험이 초래되는 경우들을 볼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예방하시고 혈관 관리에 어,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 어, 겨울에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위장관 기능이 떨어지고 특별히 위와 장의 운동 기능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해지는 것입니다. 이때 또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예방하는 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제일 먼저는 수분을 이 리터 이상 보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과 닥터 의사들은 말씀하시는 것이 이 리터 정도의 수분을 하루에 여러 번 나누어서 먹도록 말씀하시는데요. 사실 물을 그렇게 먹는 게 어렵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 이때 많이 건조해지는 철이고 또 난방을 틀므로 인해서 실내가 건조해지고 특별히 피부뿐 아니라 우리의 콧속 이런 호흡기계도 굉장히 건조해져서 비염과 심하게는 여러 가지 천식 같은 것도 다 이 수분 부족으로 인해서 오는 것입니다. 어, 보습제로서 어, 권해드리는 것은 이런 보습 크림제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습 크림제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특별히 어, 어떤 태반제제나 또 실크 프로테인 제제들이 들어있어서 그리고 또 가렵지 않게 하는 음, 덱스판테놀 같은 그런 제제들을 같이 사용하면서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주 심한 경우에는요, 바로 스테로이드를 주저하지 않고 쓰셔야 됩니다. 피부 보호막이 깨진 상태로 오래 있게 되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 회복 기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리도맥스라든가 덱스판테놀 제제들은 그냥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살 수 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은 그렇게 강한 스테로이드가 아니어서 또 조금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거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보호막이 빨리 회복되는 시간을 가지려면 피부 보습크림을 계속 사용하시면서 어, 그런 스테로이드계를 사용해 주셔서 심해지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또 먹는 수분제도 있는데 특별히 눈이 건조하고 안구 건조증이 올 때는요, 이렇게 어, 요 제품들이 요즘 히알루론산이라는 제제가 많이 나오니까 예, 이런 제제들도 먹는 약으로 나와서 단순히 이 피부 탄력만이 아니라요, 눈의 건조에도 우리가 인공 눈물로 처방약으로 나오고 있는 것들도 사실은 이 성분이에요. 그리고 관절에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관절에도, 어, 관절에 연골이 뻑뻑해지고 너무 힘든 사람들은 이런 콜라겐과 히알루론산 제제들을 들어있는 제제들을 섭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D는 뭐 햇볕을 잘 쐬면 되고요. 햇볕을 많이 쐰으로 인해서 심하게 감정적인 어떤 우울증과, 어, 정서적인 문제들도 해결이 되고 불면증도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규칙적으로 햇볕을 쐬주셔서 이 두 번째 질병관리, 예, 비타민 D를 보충해주는 그런 곳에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데요. 비타민 D 제제도, 어, 대부분은 이렇게 음, 이렇게 뭐 오메가쓰리에도 D가 같이 들어있고요. 또 비타민 종합 영양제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어, 다른 것 중에 내가 먹는 비타민 D가 없다면 이 겨울철에는 특별히 비타민 D를 보충해 주셔야지만이 안전한 그런, 어, 건강한 우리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잠을 잘 못 주무시거나 또 뼈 건강에 문제가 있어서 골다공증이나 이런 무릎 질환이 있는 분들은 꼭 챙겨 드셔야 됩니다. 세 번째, 혈관 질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세 번째가 이 환절기에 가장, 어, 위험을 초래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네, 이거는 심장 질환들이 나타나거나 고혈압, 고지혈증 이런 것으로 평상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혈관이 막히는 위험한 일이 생김으로 인해서 뇌졸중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정말 중요한, 어, 예방이 필요한 그런 질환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월, 삼월에는 혈액순환 장애를, 어, 도와주기 위해서 이렇게, 어, 은행잎 제제라든가 또 알티지 폼의 오메가쓰리라든가, 어, 더 좋은 것으로는 저희들이 약국에서 임상할 때 좋았던 것은요, 폴리코사놀 제제예요. 폴리코사놀 사십 밀리리터가 들어있어서 혈관벽을 청소해주는 그런 또 의약품도 있습니다. 건강식품도 있고요. 어, 혈관 질환이 정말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요. 기억해 주십시오. 어, 이월, 삼월 특별히 모든 뇌졸중이나 여러 가지 심장질환의 위험이 오는 것은 이렇게 미리미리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심으로써 예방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겨울이 되면서 비만도가 높아지고 체지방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운동을 해주시면서 이제부터 서서히 운동을 하시고 그리고 혈관벽을 청소해주는 이러한, 어, 혈관 질환에 예방하는 일에 우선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특별히 혈액순환 장애가 내가 있는지 체크해 보기 위해서는 먼저 두통이 이유 없는 두통들이 자, 자주 있고 만성적으로 두통이 있으면서 어지러움이 있거나 또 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거나 아니면 귀가 조금, 음, 무엇인가 청력이 줄어드는 것 같은 느낌이 있다. 이럴 때는 특별히, 어, 더 챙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음, 손발이 굉장히 차고 저리고 또 손이 시렵고 하면 당연히 말초 혈행장애가 있는 거죠. 이럴 때 꼭 챙겨 드셔서 미리미리 혈관이 막히는 그런 일들을 예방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로, 예, 일단 위장관 운동을 도와주기 위해서 실내에서라도 운동을 해주셔야 되고, 이제 조금씩 날씨가 풀리게 되면, 어, 서서히 산책을 가거나 해서 운동을 해주셔서 이제 조금씩 위와 장을 움직, 움직여 주심으로 인해서 위와 장의 운동 기능이 다시 좋아지도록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일단 소화불량이 있고 더부룩한 증상이 있다면 운동을 하시면서 유산균 제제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유산균 제제를 드심으로 인해서 일단 유산균이 내뿜는 유산이 바로 위와 장의 산도를 높여줌으로 인해서 그곳에 서식하는 유해균, 특별히 헬리코박터로 고생하시는 분, 예, 유산균을 많이 드셔야 됩니다. 네, 그런 분들도 대장균이, 어, 대장균의 유해균이 유익균보다 너무 많아서 장에 어떤 탈이 있으신 분들도 꼭 유산균을 어, 계속해서 꾸준히 섭취해 주셔야 됩니다. 오늘 네 가지 어, 환절기 질병 관리와 예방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것이 좋은 어, 습관이 되고, 그리고 또 이런 것을 예방함으로 인해서 더 큰 질환으로 이월, 삼월에 어, 오는 큰 위험을 어, 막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약국 서약사였습니다.